네, 박형준 시장은 보궐선거로 당선된 뒤에 기존의 산하 공공기관장에 대해서 인위적으로 인사를 하지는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여러 이유로 25명의 기관장 가운데 7명이 그런데 사퇴하게 됐습니다. 박 시장이 어떤 인사를 단행할지 그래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달 7일 부산도시공사 임원추천위원회는 차기 사장 후보로 박현욱 전 수영구청장과 김가야 동의대 명예교수를 선정해 부산시에 추천했습니다. 그러나 한 달 넘게 박형준 시장은 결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박 전 구청장이 유력한 것으로 보이는데 박 시장 선거캠프 출신이라 보은 인사 논란이 제기되자 박 시장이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지난달 23일 이종국 사장이 돌연 사퇴해 현재 직무대행 체제인 부산교통공사는 오는 11일 이사회를 열어 임원추천위원회 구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. 두 곳 다 부산시의회 인사검증 대상인데 인사검증특별위원회를 구성한 시의회는 송곳 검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.
무엇보다 공사를 경영할 만한 인물인가를 살펴보고 시민 눈높이에서 도덕성 검증도 철저히 하겠습니다.
이 밖에 부산경제진흥원과 부산여성가족개발원, 부산디자인진흥원, 부산인재평생교육진흥원, 부산문화회관 등 5곳의 기관장도 비어 있습니다. 예전과 달리 박형준 시장 체제에서는 공석인 산하 기관장에 대한 사전 내정설은 상대적으로 약한 편입니다. 한마디로 정해놓은 사람은 없다는 것인데 시 고위 관계자는 시장 선거 캠프 출신이라고 우선순위를 주지도 않지만 차별받아서도 안 된다며 인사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. 이렇다 보니 적임자를 찾지 못하거나 비중 있는 인물이 공모에 응하지 않아 기관장 선임이 늦어질 수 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.